내 자리 내놔 특집입니다.
그렇습니다. 자리를 뺏기는 날이에요.
자리 뺏기는 게.
어디야?
나 화밤 한 자리 뺏으러 왔지. 나 화밤 한 자리 뺏으러 왔지.
잠깐 볼랬더니.
나 화밤 한 자리 뺏으러 왔지.
아, 그래? 잠깐 볼랬더니 오늘 피곤했나 보네.
어, 끊어. 윤태야 고정 가자! 가자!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한 자리 뺏으러 왔지.
잠깐 볼랬더니.
나 화밤 한 자리 뺏으러 왔지.
아, 그래? 잠깐 볼랬더니 오늘 피곤했나 보네.
어, 끊어. 윤태야 고정 가자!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그래 너, 야 너 니가 왜 거기서 나와? 포카드.
아씨.